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코예입니다.
음, 안녕하세요, 틴트입니다.
지금 손하고 좀 이렇게 손, 손하고가 개고 제, 제가 코예입니다.
이거, 이거.
오늘은 제가 틴투 이제 합동 영상을 저희가 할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얘는 틴투 하고 틴투에서 쓸 이름은 코나죠. 그래, 틴투 하게 더?
응. 그냥 틴트입니다.
제가 손이 살짝 뜨거워서 이게 좀 많이 묻었는데.
어? 얘 좋아요, 안 음,
응? 누구도 왔어요?
알려주세요.
설마 내일 난 실친 아니면은 템, 템이야.
여기가 채팅창인가?
아니 아니 내, 내, 냅두면 돼, 냅두면 돼.
어, 그래?
그냥 채팅, 채팅을 안 달고 있는 거야. 아, 짭수 안녕.
누구야?
템 교환하게 됐던.
아, 아. 일단 얘는, 어, 어, 얘, 이거 뭐라 했지?
아까 나 카톡했거든.
얘 뭐지?
별코코.
아니야.
어? 아니야? 별코코?
그, 그거, 그거,
이름을 모르면 어떡해.
패,
패가 뭐야? 패? 이거 패?
아니, 아니.
나갔다.
어, 잘, 잘한데?
다시 이거구나. 난 내 친구들이 거의 다 놀러 갔다. 어떡해, 혼자 심심하겠다.
어, 어떡.
이번에 딴 거, 마, 딴 거를 만져봅시다.
나 오도독.
아, 나 오도독 하려고 했는데. <laughs> 그럼 난 얘.
여기 다 묻었어.
아니야. 아니, 이거 해보자.
이거 아까 내가 다 만져가지고, 응, 기포랑 이거 펌벌이랑.
기포가 차있어. 나, 나, 나는 액체 손에다 하고 해야 돼. 지금 손이 많이 뜨거워가지고.
나는 이거 할 거야.
밥.
이게 너무 좋아, 내가. 내가 너무 좋아.
그러니까 소, 소, 소리 좋잖아, 그거.
내가 청소, 청소액기로 쓰고 있어.
그러니까 청소액기도 마-, 청소액기도도 많이 쓰잖아. 그리고 내, 내 손이 지금 뜨거워가지고 손에 겁나 묻어.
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크런치 박스입니다.
하니슬라임, 하니슬라임 크런치박스.
응.
얼마야 다 합쳐서?
오만 원.
어머머.
근데 아홉 개가 최대인데 나 아홉 개였어.
진짜?
응.
좋은 거야, 그럼?
응.
근데 보통 슬라임 하나에 거의 만 원 막 하잖아. 팔천 원 막 그러잖아.
응.
그럼 원래 다섯, 여섯 개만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나는 왜 안 나오고 있었지?
너가 안 나왔군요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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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원래 이 핸드폰 주인인데 왜 내가 왜 안 나오고 있었지? 지금 네가 중간에 차지해서 그래.
응?
얘, 얘가 밴드를 붙이고 있어야 된대. 다친 건 아니고.
사, 사마귀.
나, 나도 원래 발 사마귀 있었거든. 겁나 무서워, 사마귀 뺄 때.
나는 아파.
나는 마취하고 뺐거든.
나도 마취하고 뺐어.
근데 뭔, 그러니까 주사 맞으니까 <laughs> 주사 겁나 무서워, 얘가.
마취할 때가 제일 아파. 갑자기 나 이 애기가 만지고 싶어졌어.
갑자기 슬라임 만지다 버켓을 왜 만져? 나 교환애들 수요일에 보낼 수 있어. 학원이 늦게 끝나서. 알겠어. 그럼 내가 그 날짜 정해볼게. 갑자기 왜 버켓을 만지고 난리야?
근데 어, 너도 만지잖아.
어, 음.
아니, 걔 갑자기 이렇게 크런치가 있는 이렇게 만지다 이렇게.
아, 근데 이거 아프다, 씨.
근데 아프지? 걔가 제일 아파.
어, 아프다. 야, 아파.
크런치를 시키는 게 아니었어.
야, 크런치는 살짝 아파.
어, 별꽃국인데 민트 버전.
아, 얘, 얘가 벨코콕이었어?
어, 민트 버전.
아, 진짜 나 벨코콕 만져보고 싶어. 벨코콕 민트 버전.
이거는 오도도 슬라임 감귤?
나와라.
감귤 버전입니다.
이게 피피알인가 들어있어요. 나 이런. 겁나 너만 주연하고 있는 것 같다.
뭐가 안 나오고 <laughs> 있잖아.
아, 네가 중간에 차지하고 있잖아. 됐다. 아, 지금 손이 너무 뜨거워, 나.
너 잠깐만 조용히.
왜? 소리는 별코콕이 짱이야, 근데. 원래.
응. 근데 오도독거리는 게 좋아, 되게.
잠만 나 나와 있을게. 아, 나 왜 손이 왜 이렇게 뜨겁지? 아, 나, 나 아까 자전거 너무 오래 타고 있었나?
아, 아파. 그 윤별은 그거 시험 보러 갔대.
아, 자,
원래 윤별도 초대를 했는데 시험 보러 갔대. 씨.
나, 나, 나도 원래 그거 하러 가려고 했는데, 요, 그냥 나 후반기 때 나가려고.
아, 그래, 후반기가 좀 더 쉬워.
왜냐면은 좀 배우고 나가니까 좀.
아파?
나 이제 초반기 때 나갈 때 아무것도 몰랐어. 배운 게 아무것도 없, 배운 게 이 단원까지밖에 없었거든.
어, 인정. 그래서 나 거의 다 모른다고 발표해놨잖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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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별표 안 해놓고 그냥 풀긴 풀었는데 내가 깜빡하고 각도기 안 가져갔어.
뭐 만질까요? 이거 벚꽃 슬라임.
지금은 여름입니다. 벚꽃 안 보여요, 거의.
아, 이거 진짜 벚꽃 슬라임이야.
네, 벚꽃이 안 보인다고 잘. 아이씨, 멜빵끝 내리고 갈 거야. 겁나 불편하네.
뭐가 부글부글.
쩝소야. 이쁘다. 너도 이뻐. 쩝소야, 너 그 초대하고 싶은 애들 있으면 초대해도 돼. 아니, 너희 집 너무 먼 거 아니야, 우리 집하고?
안성이. 아니, 안성이 내 친구가 산다고요. 남사친.
남자친.
안성에도 살고 대구에도 살고 부천에도 살고
난 어딘지 몰라.
마송에도 살고 여사친도 있어. 되게 되게 많아. 어?
자, 별코코게 에이에스엠알. 너, 내, 내가 해볼게. 내가. 그치, 이 소리야.
다음은 벚꽃 슬라임. 너무 멀다.
응, 그럴게.
얘도 짱인데?
뭐가?
이거 벚꽃 슬라임.
응.
근데 내 기준으로는 그보다 더 짱이겠다. 여기서.
뭐가?
기포 소리가. 얘 진짜 짱이야.
걔?
응. 아까 만졌던 애인데 진짜 짱이야 얘.
이제야 손에 안 묻는다. 잘.
너 조용히 해봐. 나 개인적으로 이게 너무 좋아.
나갔네? 초대하러 애들. 아니, 원래 우리 팸이 여섯 명이었는데 이제 한 명이 나갔어.
누구?
아니, 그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가 이제 사정이 생겨서 유튜브도 그만두고 이제 팸도 탈퇴하겠다고 그래서 나갔어.
잠깐만 조용히 해봐.
짱인데?
그치, 짱이지?
그니까 얘보다 짱인데? 근데 이거 점점 만지다 보니까 손이 아픈 기분이다.
어, 크런치니까.
왜 크런치를 시켰니?
어.
서양 김밥 한, 한 시간 정도 거리야.
어. 아니야, 아니야. 삼십 분. 나 홍대, 홍대 갔는데 삼십 분이야.
아, 맞아. 아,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. 그 정도.
아니, 삼십 분에서 사십 분.
아니야. 왜냐면은 나 같은 경우에 좀 멀리씩 가가지고 잘 모르는데 어쨌든 뭐, 뭐 그 정도 걸리니까 사람마다 이제 하는 거리가 다르니까.
어. 응, 응. 어. 이거 만져볼래?
어.
짱이지. 얘 찍어줄게.
손에 묻어.
내가 너 찍어줄게.
<laughs> 얘, 얘, 얘 손에 묻는다니까.
어, 왜, 너 왜 이렇게 웃냐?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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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액티 좀 넣어줘 빨리.
줘봐. 아이씨.
응.
아니, 얘 진짜 슬라임 진짜 못 만져요, 완전.
못 만지는 게 아니고 지금 내 손이 뜨겁다고 몇 번을 말해. 왜 떼줘? 아,
나 홍대 완전 많이 가봤는데.
그니까 두 시간? 두 시간?
헐, 헐.
야, 그러면은 거기서 거- 여기서 거기까지 하면 개, 대략 한 세 시간은 걸리겠는데? 떼죠.
아이씨. 아니, 넌 무슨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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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뗄 수 있어, 여기서부터.
아니, 잠깐만.
적어주면 떼기 쉬워. 응. 응, 뗄 수 있다, 이제.
줘봐.
뗄게, 이제.
나도 같이 떼어줄게. 아휴. 너 좀 이따 손 씻고 와.
야, 손이 너무 뜨겁다, 너.
넌 그러면 그냥 내 액기를 만져.
애기, 애, 그래.
그냥 액기를 만져.
그냥 이렇게 만지다가 좀 괜찮아지면, 손이 좀 차가워지면 그 다음에 얘를 만져야겠어, 나.
어, 그래. 아니, 얘 진짜 액기 못 만지네. 아니, 슬라임.
응. 만지는 게 아니라 몇 번 말해. 지금 내 손이 얼마나 뜨거운지 모르겠니, 너? 핫팩 수준이야. <laughs> 바, 밖에 오래 있어가지고.
에휴. 됐어, 이제 손 씻고 와.
응.
아, 아까운데, 액기. 일 인칭. 저 일 인칭으로 할게요. 어, 그렇게. 지금 코에 어디 가가지고 저거 손 씻으러 갔거든?
얘기할게. 버켓 줘, 버켓.
버켓? 나 일 인칭으로 할 거야.
안 돼. 내 핸드폰이야. 안 돼. 중간에 돼. 와씨!
와, 야, 내 얼굴 그게.
삭제할 거야, 너 어차피. 나, 너 실시간 하고 난 삭제해.
아, 진짜?
어. 너 실시간 올린 게 많이 없어. 너 혼자 주연하지 말라고 몇 번 말해.
아니, 난 그냥 일 인칭,
아, 손, 손 치워. 혼자 하지 마!
일 인칭으로 하다 보니까 일 인칭으로 되네.
아, 그래. 나도 일 인칭으로 해버린다. 어.
진짜? 나도 일 인칭으로 해버린다, 이렇게?
내 핸드폰이야.